안녕하세요. 대학교 사 학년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. 이십여 년간 소방 분야에서 일 위를 한 베스트셀러 저자인 공하성 교수님의 책이라서 믿고 구매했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직장 생활하면서 소방안전관리자 이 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교재 해설이 자세하지 않으면 공부할 때 어려운데 이 책은 해설이 자세하고 가독성도 좋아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임대업을 하시는 어머니의 부탁으로 소방안전관리자 이 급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데요. 이 교재는 원리부터 실물까지 보여주면서 오 개년 기출문제 강의까지 보여주니까 너무 좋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두 살 대학생 정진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 책이 다른 책보다 글자도 크고 공부하기에 편해서 이 책을 선택했습니다.
이 외에도 합격 후기를 보내주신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. 이 책의 저자 공하성 교수입니다. 이 급 소방안전관리자는 이 급 전용책으로 공부해야 한 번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. 이 급 전용책인 이 책을 구입하시면 정말 상세하게 강의한 오 개년 기출문제 강의가 무료로 따라옵니다. 무료 강의이지만 실제 소방 장비를 보여주면서 기초부터 원리까지 설명하면서 강의를 해드리기 때문에 왕초보자도 바로 이해가 됩니다. 책 선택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저자를 보시면 이 책이 좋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. 저는 해외에서 소방 공학 박사학위를 취득하였으며 박사학위 논문 심사에서도 만점으로 패스를 하였습니다. 이십여 년 동안 소방만을 공부하고 연구하여 소방설비 자격증 분야에서 무려 이십여 년 동안 연속 판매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둘째, 출판사를 보아도 이 책을 선택하는데 주저함이 없을 것입니다. 성안당은 소방안전관리자 같은 자격증 분야에서 약 오십 년 동안이나 책을 편찬해 왔습니다. 특히 소방 분야에서는 아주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책을 고르실 때 기출문제를 보십시오. 기출문제가 많아야 좋은 책입니다. 왜냐하면 기출문제가 곧 다시 출제되는 적중문제이기 때문입니다. 이 책은 기출문제를 정말 꼼꼼히 실었습니다. 이 책은 암기하기 힘든 부분은 기억법을 적용해서 보다 암기하기 쉽도록 하였습니다. 그리고 백 퍼센트 상세한 해설을 수록하였습니다. 심지어 기출문제마다 유사문제를 표시해 놓아서 응용 문제가 출제되더라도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궁금한 사항은 쉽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을 선택하시면 틀림없습니다. 이 책과 무료 강의에서 여러분들을 뵙겠습니다. 이상으로 공하성 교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